어, 이거 뭔가 오랜만에 스시 영상 작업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서울 스시야는 아니고 도쿄 스시야예요. 근데 이번에 간 것도 아니고 또 시간이 좀 돼가지고 기억이 좀 희미합니다. 여기는 이제 스시 미우라라고 이렇게 유명한 데는 아니에요. 되게 타베로그 상위권에 있다거나 뭐 미슐랭 스타를 받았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, 이게 뭐냐면은 그 스시 이토의 김성복 셰프님이 스시 남바에서 일할 때 거기 선배님 선배님 이름이 미우라상이야. 그때 이제 성복 셰프는 뭐 맨날 호텔에서 잘 수가 없으니까 미우라상네 집에서 먹고 자고 했거든요. 그 인연으로 이렇게 찾아봤어요. 뭐 미우라상이 그 이후에 이제 스시 남바에서 독립해서 요 스시 미우라를 오픈을 했습니다. 아자부 주반에다가. 방금 요 인상 좋은 빠박이 분이 미우라상이에요. 난 그리고 일본에서 스시야 가면 꼭 첫 잔은 이렇게 우롱차를 마셔줘요. 역시 반바지. 이거 그릇 모양 보고 난 당연히 청양무신가 했는데 시짐이라고 조개 국물이야. 근데 이 조개가 그 바지락이라고 나오는데 모양 생긴 거 보면은 우리나라로 치면 재첩국이거든요. 그 조그만 까만 조개. 어, 그리고 온도는 차갑게 나왔어요. 아무튼 그 살짝 달달한 조개국 먹고 또 요 달달한 조개 사시미도 먹어야지. 얘는 이제 북방조개 호끼가예요. 이거 되게 두꺼워서 아삭아삭한 식감이랑 그 달달한 맛이 좋은데 여기 간장이 전반적으로 좀 달더라고. 요 사시미 간장도 그렇고 이따가 스시 위에 발라주는 니기리 조유, 그 니기리 간장도 그렇고 다 조금 달아가지고 이렇게 단맛 조금 방해하는 느낌? 요거는 이제 요새 되게 많이 나오는 건데 쿠로무츠라고 한국말로 게르치라고 하죠. 이거 약간 맛은 금태랑 비슷한데 생긴 거 색깔만 좀 다르고 가격도 좀 달라. 한국에선 쿠로무츠가 훨씬 쌉니다. 그리고 단새우는 이거 때깔 굉장히 예쁘죠? 그 꿉꿉한 맛 없이 달달하게. 요 정어리 김말이는 사실 스기타상 거를 먼저 먹고 싶었는데 결국 미우라상 거를 처음으로 먹게 되네. 제가 그 입문 영상에서 그 요 생선 김말이를 이소베 마키라고 한다 그랬잖아요. 이게 한국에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보통은 청어로 해요. 그래서 뭐 인스타나 블로그 이런 데 보면은 뭐 니싱 이소베 마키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. 근데 일본은 청어로 뭐를 잘 안 해요. 뭐 니기리도 그렇고 이소베 마키도 그렇고 청어를 잘 안 먹더라고. 근데 대부분 그거를 대용하는 게 요 정어리 이와시죠.
이게 근데 아, 이게 대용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한국이 이 이와시가 잘 없어서 얘를 대신해서 청어를 쓰는 것 같아요. 맛 차이라 그러면은 청어가 좀 더 기름지고 물러지는 그 식감이 있고, 근데 살 맛 자체는 청어가 좀 더 옅어요. 더 깔끔하고, 이와시가 좀 더 그 나쁘게 말하면 비릿한 맛인데 맛이 진해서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하죠. 근데 이것도 숙성 길게 되면은 얘도 개 노답이더라고. 너무 비려가지고 나 못 먹겠던데. 근데 아무튼 이 이소베 마끼 종류는 난 사실 고등어가 제일 좋긴 한데 이 이와시 마끼가 생긴 건 제일 예뻐. 얘 저 등에 혈압육 시뻘건 부분이 너무 예쁘더라고. 스시 이토의 김성복 셰프님이 교토에서 일한 적이 있어서 국물을 기가 막히게 낸다 그랬잖아요. 근데 요 미우라상은 그보다 한 수 위에요. 왜냐면은 그 교토의 유명한 가이세키집 중에 기쿠노이라고, 거기가 미슐랭 쓰리 스타였나? 근데 아무튼 거기에 도쿄 분점, 거긴 아마 투 스타일 거야. 거기서 이제 일을 꽤 진짜 오래 했더라고요. 거의 헤드까지 올라갔던 분이셔서 요게 이제 그냥 보이는 건더기 다예요. 요 아스파라거스랑 제 허연 거는 게장어인데, 아, 아스파라거스부터 맛이 이거 개 노답이더라고. 진짜 이거 국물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안에 밥 말려있는 것도 그냥 다 마셨어. 여기가 또 미우라상이 김성복 셰프님이랑 워낙 친하다 보니까 오면은 뭔가 츠마미 스타일도 그렇고 되게 스시 이토 형제 업장? 약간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재미가 있어. 다음 거는 저 뒤에 갈치구이랑 이 앞에 거는 고추랑 멸치볶음. 이거 생긴 것도 그냥 왜 우리 많이 먹는 그 꽈리고추랑 되게 잔멸치 볶은 그 비주얼인데 맛도 그 맛이에요. 저 급식인 줄. 그리고 갈치도 되게 잘 굽고 기름도 꽤 많았는데 사이즈가 살짝 아쉬웠던 걸로. 그리고 이제 일본도 여름엔 이렇게 은어를 먹어요. 튀김집도 그렇고 스시집, 스시집에서는 이런 일을 잘 없는데 가이세키집도 그렇고 이렇게 살아있는 은어 막 돌아다니는 거 막 보여주더라고. 요거는 그냥 흔히 먹는 그 키조개 건자, 그거 구워가지고 김에 싸서 이소베 야끼가 됐죠. 이 쫄깃쫄깃한 맛에 먹는 거죠. 좀, 좀 팍 익혀서. 이제 니기리 스시가 나오는데 여기 특징이 니기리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절대적으로 엄청 작은 건 아니고 약간 한국에서 먹는 그런 니기리 사이즈예요. 그리고 저 니기리 조유, 저 간장이 조금 답니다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어 여기 샤리가 내가 스까지 확인을 했어. 어디, 어느 회사에 무슨 스인지 내가 딱 맞췄지. 그 스시 남바가 작년에, 아니 오픈 초기에, 그 오픈 초기에 쓰던 샤리가 두 종류였거든요. 하얀 샤리랑 약간 빨간 샤리 있었는데 지금 빨간 샤리 없어졌죠? 그때 쓰던 하얀 샤리랑 맛이 똑같아. 그래서 혹시라도 그거랑 같은 쓴가 해서 물어보니까 같은 쓰더라고요. 맛이 지금 남바에서 쓰는 샤리가 좀 나아요. 그게 그 초도 강하고 간도 강해가지고. 그리고 여기가 남바나 이런 하이엔드 스시야에 비해서는 가격이 거의 절반밖에 안 되거든요. 저녁 기준으로 만 칠천 엔, 한국 돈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, 근데 이상하게 참치가 오지게 맛있더라고 이날. 내가 이, 이 다음날 점심에 스시 아라이를 갔는데 스시 아라이가 참치로 최강인 스시야란 말이에요. 근데 거기랑 비슷했어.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. 가격 차이가 두 배가 훌쩍 넘는데. 아 근데 스시 아라이는 이제 동행하신 분이 이런 거 찍는 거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그거는 영상이 없어요. 다음에 스시 아라이 가면 찍어 오겠습니다. 그리고 요 전어도 괜찮았어요. 뭐 네타들은 다 괜찮았어요. 가격에 비해서는 진짜 여기가 재료 진짜 좋은 거 쓰거든요. 근데 저 은어 굽는 저 그릴 좀 웃기게 생겼죠. 요 굽는 돔도 뭐 겉에 굽거나 하지 않아가지고 이 비주얼이 약간 그 스시 남바랑 스시 이토랑 비슷해요. 이거 뭔가 그 우리나라로 치면 스시 코우지, 카이세키, 스시 소라 이렇게 이어지는 것처럼 스시 남바, 스시 미우라, 스시 이토? 그리고 여기에 그 아까 구운 은어, 아까 그 활발히 돌아다니던 그 귀여운 은어를 아주 조악한 그릴에다가 구워가지고 이렇게 배를 갈라서 안에다가 샤리를 넣어서 주더라고요. 그 미우라상도 얘기를 이 민물고기로 스시, 니기리 하는 거는, 아 민물고기로 물론 스시는 많죠. 옛날에 뭐 후나즈시 막 이런 거, 붕어 막 삭혀가지고 하는 나레즈시 이런 것도 있고. 근데 암튼 민물고기로 이렇게 니기리처럼 내는 거는 좀 드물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. 이 은어를 구워가지고 이렇게 니기리로 내는 것도 참 희한하죠. 이 원형 다 살아있어가지고 먹기 좀 부담스럽긴 한데 맛은 있었어요. 그 쌉쌀한 대가리 내장이랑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었어 아주. 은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엄청 좋아할 맛이에요. 이거 국내 스시야에서도 충분히 따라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. 그리고 그 스시 이토가 전갱이 오지게 맛있는 거 내가 몇 번 말했죠. 근데 미우라의 전갱이는 이토처럼 맛있는 건 아니에요. 아 근데 이게 더 맛있긴 해. 왜냐면 전갱이가 보통 일본 게 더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토는 뭔가 숙성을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뭔가 열악한 재료에서 굉장한 맛을 뽑아내는 이런 느낌이면은, 여긴 그냥 재료가 깡패니까 이 정도로 하이엔드 아닌 데서도 전갱이에다가 무슨 짓을 따로 그렇게 공들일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이상하게 이날 이게 전에 제가 사월달에, 사월달에 타카가키노즈시 갔을 때 거기랑 같은 브랜드예요. 물론 시기 차이가 있으니까 맛이 당연히 차이가 있는 건 맞는데, 아무튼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이 참치나 우니 같은 거는 여기는 좀 맛 없어도 할 말이 없거든요. 불만이 없어. 왜냐면은 진짜 비싼 그 재료 잘 쓰는 하이엔드 스시야들에 비해서 가격이 반밖에 안 되니까 재료발, 이거 가격발, 가격에 비례하는 재료들, 참치, 우니 이런 거 이런 거 당연히 이렇게 싼 데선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, 아, 이날 이상하게 참치랑 우니가 어, 오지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거 우니 양도 오지게 많이 넣어가지고 이게 플레이트 위에 못 넣고 이렇게 손에다가 주시면서 이게 김성복 셰프님이 주는 선물이다 이러시더라고. 미우라상 귀여워. 그리고 이 보리새우는 뭐 어디든 맛은 난 너무 좋아하는 새우라서 맛은 있는데, 이게 뭐가 특징이냐면은 애가 되게 빳빳하게 서 있어. 뭐냐면은 얘 원래도 이렇게 일자 형태로 만들려고 꼬챙이에 끼워서 삶거든요. 근데 얘는 그 애가 등이 안 굽은 정도가 좀 심해. 아주 제대로 위로 꺾여 있더라고. 그리고 이제 다 먹었다는 뜻이죠. 안 하고. 굉장히 폭신폭신한 스타일, 엄청 부드러운 거. 그리고 이런 국물이나 뒷주방 요리는 진짜 기쿠노이를 무시할 수가 없어. 예전에 그 한국의 코지마도 기쿠노이에서 누가 오셨다고 하더니 뒷주방 음식이 엄청 맛있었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참치김밥. 그냥 참치만 들어간 후토마키인 거예요. 참치만 저렇게 오지게 많이 넣고 이렇게 큰 김밥으로 마는 건데, 이거랑 똑같은 컨셉의 음식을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스시 아라이에서 추가해서 먹은 적이 있거든요. 그날 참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, 마구로 후토마키도 해줄 수 있냐 그랬더니 어, 당연히 된다 그러고 해주시더라고. 근데 나중에 이제 추가 요금 붙은 거 보니까 저거랑 사이즈가 비슷해. 저거보다 좀 컸어. 참치도 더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게 저렇게 네 피스에 이만 엔이었거든요. 진짜 추가 요금만 이만 엔을 냈는데 이거를 미우라상한테 얘기했더니 어, 그 거짓말 아니냐고. 여기는 전체 코스 가격이 만 칠천 엔이라고. 그리고 요것도 그냥 오천 엔씩 받을까 이런 소리 하시다가 이것도 김성복 셰프님의 선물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김성복 셰프님한테 나중에 미우라상한테 돈 좀 드리라 그랬어. 여기 계란도 스타일이 특이하더라고. 이거 생긴 것도 좀 타르트가 생겼는데 맛도 좀 타르트가 됐어요. 좀 꾸덕꾸덕하고. 그 전반적으로 이날 그 식사에 특징은 없어. 왜냐면은 스시 이토를 너무 많이 가가지고 약간 구성 같은 거는 좀 너무 익숙한 구성이고, 그리고 샤리 같은 경우에도 그 옛날 스시 남바에서 쓰던 저 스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그 고아쿠랑 향이 되게 비슷해요. 와사비랑 그 조화도 비슷하고, 그래서 너무 익숙한 맛이야. 근데 이 가격에 비해서 재료 퀄리티가 너무 좋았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식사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았어요. 그리고 워낙 김성복 셰프님이랑 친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나 말고 이 미우라상이 너무 친해. 그러니까 김성복 셰프님을 잘 아시는 분들은 나중에 일본 갈 일 있으시면은 여기 미우라 한번 가보세요. 여기 예약도 쉽고 워낙 김성복 셰프님 소개로 왔다 그러면 너무 잘해주시더라고. 어, 오늘은 끝나기 전에 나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줘요. 나 이런 거 구걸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해야 된다더라고. 좋아요 좀 눌러줍시다. 댓글이 왜 더 많아? 댓글 다는 사람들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아.